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팔용동 극동아파트 103동 32평형 아파트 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매매가는 3억 1,500이고요. 층수는 20층 중에 9층 물건입니다. 구조는 방 3개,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 주택입니다. 주인 거주 중이고요. 103동은 극동아파트에서 위치가 좋은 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예, 아파트 매매 물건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